아이가 모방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따라서 방향성이 좀 바뀌겠죠. 예를 들면 모방을 시도를 어머니께서 하셨어요. 그런데 아이가 관심이 없거나 상호작용 능력이 부족할 때는 어, 일단은 그런 상호작용 능력을 어, 이끌어 주시는 것이 먼저입니다. 그래서 구어 모방이 안 돼서 구어 모방을 어, 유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모방이 무엇인지를 어, 아이가 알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어, 구어 모방 대신 우선은 행동 모방을 적극적으로 하게끔 도와주셔야 됩니다. 예를 들면 박수를 이렇게 친다든지 뭐 만세를 한다든지 뭐 잼잼을 한다든지 이런 행동적으로 보여주시고 아이가 안 되면은 그것을 아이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만져주시면서 모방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는 것이 중요하고 어, 이 상호작용 능력이 좀 저하돼서가 아니라 어, 이 친구가 정말 하고는 싶은데 말소리를 어떻게 내야 되는지 모르는 친구다라고 했을 때는 어, 아이가 듣고서는 이것이 힌트가 안 되기 때문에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럴 경우에는 입모양을 만져주셔서 이 친구가 그 해당 소리를 어떻게 어떤 운동으로 연결시키는지를 좀 알 수 있게끔 도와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